거라서 안 매운맛으로 했어.
파김치 먹을 사람.
저요, 나 파김치 완전 좋아해. 엄마 이게 어린이용이래.
아, 뜨거워.
어린이 맛.
이게?
이게 나. 냉수 오징어 내가 먹어.
짜장면.
우리 딸을 새우다.
아니, 짜장면 줄게.
2인분인데 많다.
2인분이라고?
뭘 많노? 밥이 조금 깔려있대, 밑에.
가위가 여기 있네. 밥이 아주 살짝 깔려있다, 여기.
밥을 왜 깔아? 나는 양파 다 들이고.
어디서 나왔어?
야, 이거 좀 잡아봐라. 한 개 더.
뭘 언제 자르라고?
한 개. 응. 나라, 나라. 할머니가 잘라준대. 엄마 협찬식이. 잠깐만.
끓일 거라 생각한 거다.
야, 우리 딸 안 먹으면 얼마나 좋아. 나트륨 중독자야.
건강하게 먹어.
건강하긴 개뿔 어차피 짜장면
안 먹는 거 아니야?
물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머리 거 나왔다.
아, 뜨거워. 아, 너무
재밌자.
뭐냐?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괜찮아요.
뭐 먹을 거야? 한 개는 내 거야, 무조건.
나 조금씩 다 먹을래.
나 아무거나 안 먹어. 크잖아, 뭔가.
2인분, 2인분이면 원래 1인당 1인분씩 먹는 거 아이가?
맞지? 근데 탕수육 되게.
뭔지 알지?
맞아.
밑에 교회가 있네. <clears throat> 새로 생긴 건가? 멋지다. 나 진짜 맨몸으로 가서 결제할 거 없을 텐데.
야, 아유나. 비키라. 비키라, 뚱땡아. 괜찮아지, 요즘에도. 이 바지 예쁘네.
어?
바지 예쁘네.
아, 저번에 산 건데.
마음도 생각도 바뀌니까요. 처음엔 정말 막막했는데 그래도 고생이 여기가 많다 보니 바뀐 모습에 벌써부터 설렙니다. 기토가 안 맞으면 애프터가 더
오, 생긴 건 그럴싸한데. 파도 넣었네? 파 어떻게 샀어?
파 그때 사놓은 거 있길래.
아, 이어서. 저 사람 뭔데?
네.
이거 저희가 못 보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도 지금 보는 거죠.
<laughs> 그럼 2025 KBS 연기대상 우수상 장편 드라마 남자 수상자.
빨간색. 이거는 흰색. 아, 먹어요.
이제 시간이 많진 않다. 빨리 뭔가를 좀 누려야 되겠다. 이제 이룰 거는 이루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이제 누리는 거를 목표로 해서.
뭐 색깔이 왜 이래?
위에 킬까?
아니야, 됐어.
불을 안 켜서 그럴까?
됐어, 먹자.
어, 언니랑 연락했어?
언니, 응. 틈틈이? 왜?
응, 차 타고 뭔가? 그럼 형, 아버님 안 가도 되는 거야?
그렇지.
응, 형님. 음.
응?
형님 일찍 퇴근 못하니까 퇴근하고 와야 되겠나?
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
그러게. 그래서 <clears throat> 병원
근데 기침을 하니까.
힘들지.
응, 힘든 건 아니야. 아윤이한테 가지 못하겠어.
아, 보이니까.
응, 응. 전파가 되니까.
구독자 다 가볼까?
시간이 안 되지.
이래 왜 사람들이 맛을 그렇게 많이 가지?
뭔지 알지?
근데 말하는 게 우리 둥이 나를 23세 만나 25세 시집와 30이 되어.
응. 걔도 25살. 응.
아, 그래도 오래됐다 둘이 맞지?
응. 우리? 아, 우리? 아니.
7년이다 7년.
응.
그 노래 알지? 7년간의 사랑.
조용히 해.
7년을 만났죠. 아무도 우리가 이렇게 쉽게 이별할 줄 몰랐죠.
뭐라고?
헤어진 내용이야.
이제 그런 거 같아요 보고 있었는데.
근데 난 그 말에 되게 공감하거든. 유동근이, 아, 진짜. 완전 전이나 완전 애기, 그니까, 진짜 순수했대. 막,
지금보다 더 똑같은 나이라도 맞지?
응.
옛날에
막 이랬대. 옛날에 유동근이 자기 연기 연습하고 있다가 밤에 전인아 보고 국수 사오라 이랬대. 근데 전인아, 근데 전인아가 딱 하는 말이 딱 되게 공감된 그거였어. 유동근이 아무래도 어린 애를 데리고 왔잖아. 어리고 어린 나이에 데리고 왔잖아. 자기보다 어린데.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감이 컸대.
음,
근데 뭔가 내가 니한테 느끼는 감정? 니도 뭔가
그치. 맞아. 그 말은 맞죠.
어리고 어린 나이에 나를 데리고 왔잖아. 그러니까 항상 나한테 뭐 다 더 잘해주고, 더 좋은 거 해주고, 뭐든 해주려 하고 그랬잖아. 그 말 되게 공감되더라.
근데 젊은 날에 뭔가 그걸 못하는 거죠. <clears throat> 해줄 수 있는 어쩌면 내 최대한의 보상인 거지.
근데 전이나 딸이 있는데 제가 정현주 결혼할 것 같아.
현미 지금이 소개시켜줄 남자가 없네.
정현주 안 하고 내랑 평생 논다더니. 응?
이제 근데 활동을 해야 돼.
그래,
그런 거 하자. 뭐 진짜 어디서 보면 저는 <clears throat> 등산 모이면 옛날로 치면 등산 이런 거잖아.
어제 그지 아까 그,
현재는 무지개 자꾸 넘기니까 5개 왜 안 틀고 있었어.
응?
내가 요번에 틀으라고 일부러 아침에 물도 채워놓고 왔어.
까먹었어. 저 트리를 보면서 아 이제 쟤도 가는 거 가니까 안 켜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근데 12월 진짜 빨리 지나갔다. 트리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연말이 아니야 이 생각하면서 트리 안 켰어.
진짜 맞지. 웃자까 싶다.
왜? 그건 안 켰네.
코프시는 맛있어.
한 번도 안 먹었어. 가더라 비스트로. 응, 할라나?
하겠지. 이 대목에.
이거 약간 딸기맛?
알았어.
좀 묻자.
응.
어차피
이렇게.
착한 척이네.
날 꺼나봤잖아.
내가 언제 건너갔다 그래.
어디 가시죠? 야반에.
영화 보러 갑니다. 9시 29분.
어디 가시죠?
영화 보러 갑니다.
뭐 보러 가시나요?
만약에
말이야.
우리
아니야? 우와, 이거 뭐야? 아, 하도 많이 누르나 보다, 누가.
<laughs> 봤어.
원래 이거 없었는데. 그때 우리도 한번 눌렀었잖아.
두 번 눌렀어요.
아, 그래요? 잘했다. 머리 잘 썼다, 그치?
음.
어. 아, 아. 얼굴 확실히 커졌지? 별로 안 갖고 왔다.
아니,
아, 귤을 사자.
걔.
귤 두 개면 충분했지.
네? 달콤이야? 13,000원?
달콤한 나 술 추가야.
아,
내가 안에 안 줄래. 어디에 사람이 없나?
모르겠어. 그럼 여기야? 여기, 우리.
응?
5번, 6번이었어. 이게 한 자리씩 하니까 그게 안 되더라. 어느 때는 괜찮은데. 영화는 틀어주는 거 맞지?
<laughs> 여기 맞아?
그러니까 우리 티켓 뭐 뽑았겠지?
아이, 여기 육관 맞아?
아까 육관이야 적혀 있었지. 그럼 이 시간 되면은 그 광고도 나오지 않나? 한 10분 정도 남으면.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이상하게 한 거 아니지, 맞지? 2020년 1월 1일 10시 15분 CGV 6관 이거 맞지?
<laughs> 여기 육관 맞아?
이상하다, 진짜 이거.
응.
뭔가 잘못됐다.
응.
아까 3, 40명, 30명 예약을 했는데 아직도 아무도 안 들어온다고.
<laughs>
딸기라고 했어.
떼끼노.
그랬다.
떼끼노.
그래서 옆에서 산나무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있지.
도리토.
사장님 숨은 쉬면서 드세요.
아이고 잘 먹는데. 아이고 배 좀, 아이고 배가 볼록 나왔어요. 아이고나 세상에.
딸기의 비율이 탄수화물이 높아.
아, 진짜?
진짜?
탄수화물 다음에 높은 게 당이야.
엄마가 아직까지 다 먹어.
아, 알겠어. 맛있어?
이거 그 낮은 의자에 앉았노?
지가 거기 앉는데. 아, 영상 찍고 있는데 그거 데리고 가면 어떡해, 애기를. 어휴, 너무.
아 잠깐만 아윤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웃기다.
아유 또 그거 또 많이 찍었어.
네, 이모.
아, 고마워.
이모야.
아, 고마워.
이모도 어서 드세요.
네. 아유, 이거 다 먹었다.
이제 햄스거 좀 먹어볼까?
뭐?
햄스거?
어, 고마워.
뭐 어떤 거?
그래?
내가 이거까지 찍어줬다, 할머니.
뭐 월요일날 또 그거 다시 해야 돼 그러면. 또 날라올까?
어, 됐다고 연락 왔던데.
어?
할머니, 할머니.
어? 어? 어?
이모 한 개 찍어줬다.
아이고 잘했어요. 뭐 불완전했다며.
응, 다 됐다고 연락 왔다.
다 됐더라고?
이거는 다른 거 멀리 가는 거죠?
이모, 이거 먹을래, 이거. 아, 그거 싫어. 물러서 싫어. 이거 줘, 이거.
응, 이거 알겠어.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거 이거? 알겠어.
응.
자,
고마워. 야, 너 한 개 먹을 동안 이모 벌써 4개 먹었다. 아니, 한 개 할머니 줘. 할머니 안 먹는데.
아윤이 많이 먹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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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한숨 자야 뭐 오늘 장을 보러 나가서 바람을 좀 한번 쐬줘야 될 텐데.
하루.
야, 그거 내 거잖아.
아이고, 이모 먹다.
이거.
포크, 포크. 여기 있다, 하나 자. 자, 자, 자.
선생님이 괜찮다 했는데. 맛있어?
이따 오이하고 피망 사러 가자, 우리.
응.
응? 어떻게 오이를 그렇게 잘 먹어?
이모 오이 싫어한대.
이모?
응, 이모 오이 진짜 싫어해.
이모는 오이 싫어한대. 아윤이는 오이 좋아하지?
아윤아, 이모 오이, 아윤 다 먹어.
응.
아윤아, 우리 조금 있다가 호두과자 먹을까? 응?
이거 다 먹고 다른 거 먹어야지.
다른 거 뭐 먹을 거야?
세상에.
다 됐다. 꼭지야! 할머니 여기 놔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다른 거 잘라주세요, 여기.
어?
자, 여기도.
약은 괜찮겠지? 약은 안 치겠지? 자, 많이 먹어요. 잘라줄까요, 반? 너무 커요?
네.
자, 반을 딱 잘라줄게요.
아윤아, 너 결혼하면 안 돼, 알겠지? 너 진짜 결혼 안 할 거지?
아윤이는 냉중에 누구하고 살 거야? 누구하고 결혼할 거야?
이모는 내 거 먹어?
어, 고마워.
<laughs> 아이고.
아, 왜 먹던 거 줘?
아이고, 아이고.
이모 새 거 줘.
생거?
어.
생거?
이거?
어. 고마워.
나도 다른 거 먹을게.
욕심 바가지야.
아유, 잘 먹네.
혼자 잘 먹네. 오늘 요번에 잘 먹네. 알겠지? 너 이모랑 살아, 알겠지?
알았어, 그래.
네.
코 간지러?
이거.
손 보자.
물 좀 줄까? 어?
응.
아니, 물 좀 줄까? 아이고, 너 잠이 오네.
할머니하고 자.
나도 잠.
뭐래?
아, 나도 잠아. 아. <laughs> 자, 할머니 손 그게 안 잡았다고 그렇게 야단치니만은.
할머니하고 자. 아침에 그렇게 여기 손잡이를 잡고 줘야.
맞지? 내가 잡아줄게, 접시를.
응, 응. 카메라 잡아줘. 아, 그렇지, 그렇지. 집에 칼이 없어, 사실. 응, 됐다, 됐다.
이거 뭐 항정살이라며.
나왔다.
묶었다는 얘기 되는 거야.
엄마, 아니 손에 이제 보여요.
다행이다.
이모, 아니 손이 보여요.
네, 몰라. 아, 보인다, 안녕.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네.
어.
근데
물 좀 주세요.
아정아, 엄마 물 달래.
PPP 지금 계산하고 있어.
얼마예요?
아, 천이요. 안 원이요.
10,000원. 8만.
어.
라면 사렸는데 싱거운지 라면 스프 달라니까 라면 스프를 안 준 거야.
안 뜨거, 안 뜨거. 전혀 안 뜨거.
어.
그래서 초장을 자기가 여기 넣어버린 거야.
아, 그건 좀.
그래서 내가 안 먹는데.
그래서 쭈퍼에 또 커피가.
맞네. 왜 그렇지?
감기 걸리면 그렇더라. 아니, 감기가 나으려고. 복지 포인트로 나오면 되잖아.
안 돼.
응? <laughs> 이거 먹어요.
너 유튜브 올라가겠네.
너 빨리 그거 지워라, 빨리.
아, 맞다.
<laughs> 아직도 안 지웠어.
저 인형 귀엽다. 더 잘래요.
아니, 너가 해봐.
잡아.
아연이 씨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아연이 씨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자는 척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빨리 일어나요.
더 잘 거야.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일어나세요.
얼굴 좀 닦고 찍어.
알람이 울리고 있어요.
경문 씨 얼굴 좀 닦고 찍어.
일어나야 돼요.
아이고, 너무 예쁘다.
얼굴이 깨재재하다.
일어나세요.
그치, 물을 조금 묻혀갖고.
아침이에요.
더 잘 거야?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자는 척하는 거 봐.
어, 세진이 어디 갔지?
너 자버려, 세진이 없어졌어.
세진이 어디 갔지?
세진이가 없어져 버렸네.
어.
자는 척한다. 자는 척하는 거 봐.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일어나세요. 아침이에요.
저 누구한테 배운 거야?
일어나세요.
에?
아침이에요.
아니, 세수하세요. 고양이 세수하세요.
너무 귀여워.
털 뭉치. 딱꿍이 떨어졌어. 버클이 뜯어졌어.
나 마음에 들어?
응, 어디
어, 세진. 너 어디 갔니, 너? 너 뭐래? 아야, 세진 신발 구경 갔어. 이모랑 있자. 괜찮아? 응.
포장을 선택하셨습니다.
한 개 주문 되는데? 됐어. 정리.
됐어.
근데 이거 예쁘다. 이거 판으로 나도 처음 먹어보는 것 같다.
지나간 거니까 패스.
아, 네가 찍었나? 아, 진짜 이딴 거 왜 찍냐고.
이 내가 내 와이프 찍는데 니 와이라는데. 얼마나 귀여운다, 어묵 이런 거지.
돌았나, 진짜.
이게 뭐야, 얼마나 귀엽냐, 뭐.
아니, 진짜 귀엽다, 아니야?
너무 고마워.
엄마 많이
.